조금 전 윤 대통령이 북한 미사일 발사에 대응해 국가안전보장회의 NSC 회의를 소집한다고 밝혔습니다. 윤 대통령이 이 회의는 직접 주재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예, 오늘 오전 6시 3분 합참이 동쪽으로 탄도미사일을 발사했다는 내용을 처음으로 저희가 보도를 해드리고 있는데요. 동해상으로 지금 발사한 내용, 동해상 탄도미사일 발사가 세 발로 합참이 발표를 했습니다.
네. 네. 합동참모본부는 북한이 동해상으로 탄도미사일 3발을 발사했다고 조금 전 밝혔습니다. 오전 6시, 6시 37분, 그리고 6시 42분 순안 일대에서 발사했다고 합참이 밝혔습니다. 관련해서 다시 한 번 더 전해드리겠습니다.
예, 합참이 동해상으로 탄도미사일 세 발을 발사했다는 소식입니다. 오전 6시, 6시 37분, 6시 42분 순안 일대에서 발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에 따라 윤석열 대통령 이 국가안전보장회의 NSC를 소집해서 직접 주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관련한 내용 더 들어오는 대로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.